3-8-7 순차 제어회로 배선하기. 기구가 많습니다. EOCR 하나, MC 2개, 그리고 이게 뭐지? 타이머 1번하고 2번하고 릴레이 2개, X1, X2, 그리고 플리커 하나 들어갑니다. 버튼은 기동 버튼, 중지 버튼, 부저, YL. 요거는 EOCR 동작 시 플리커 동작에서 동작하는 거고, MC1 원래 1 또는 2인데 일단은 MC1이 들어올 때 타이머 T1에 의해서 순시 접점에서 RL 램프가 점등되는 걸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차단기 올리고, 자, 그래서 자, EOCR 전원 들어왔고, 그리고 자, 아무런 동작하지 않고 있다가 기동 버튼 누르면은 MC1 여자, MC2는 지금 여자 안 되고, MC1 여자, T1 타이머 여자 되고, RL 램프는 바로 점등을 하네요. 그리고 X1도 들어가야 되잖아. 안 들어가나? X1은 중지할 때 하는구나. 자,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자, 기동 버튼 누르면 자, 하나, 둘, 셋, 5초 경과되면 MC2도 순차적으로 모터 1번, 2번이 시간적 간격을 두고 동작을 하는 구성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정지도 순차적으로 MC2 정지, MC1 정지, 다만 T2 시간차 통해 가지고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PB2를 누르면, 즉 중지 버튼을 누르면 X1 릴레이 여자 되고, 그리고 타이머 일정 시간 지난 이후에 소자되면서 T2, X2구나. X2가 자기 유지를 해제한다 라고 봐야겠지. 그리고 나서 RL 램프도 소등을 하겠네요. 자, 바로 소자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경과 후에 MC1 소자, RL 소등, 그리고 X2에 의해서 X1의 자기유지 해제하는 구성입니다. 다시 동작 눌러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중지 버튼. 자, X1 여자 되는 것을 봐야겠죠. 여자 되고, 자, 일정 시간 지나면 X2 여자 되면서 모든 걸 리셋시킵니다. 다시 소자, 일정 시간 지나면 소자. 자, 그리고 동작 중에 있다가 과전류 계전기 트립 시 YL과 부저 동작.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3-8.7 순차 제어회로 배선 부분이 끝이 나게 됩니다. 황재태 님이 작업한 내용이에요. 아우, 작품도 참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